네, 먼저 이 제품은 책꽂이 겸 다양한 수납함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 익숙한 요즘에 아날로그 TV의 감성을 그대로 옮겨놓은 1990 원더랜드 함께 만나보시죠. 네, 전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책들을 꼽아 놓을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. 마치 TV 화면을 내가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것처럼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. 평소에 집에서 신문이나 잡지 많이 읽게 되잖아요. 이럴 때 이런 잡지나 신문도 편리하게 꽂아서 공간 활용을 다시 한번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거실에서 TV를 시청하다 보면 가장 많이 찾게 되는 게 바로 이 리모컨이 아닐까 싶어요. 이 리모컨이라든지 평소에 잃어버릴 염려가 많은 필기구, 차키 이런 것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편안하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측면에 다시 한번 간이 수납 공간을 마련해 드렸습니다. 이렇게 평소에 책을 읽거나 TV를 보실 때 오후가 되면 커피 한 잔 생각나실 거예요. 이럴 때에도 이 원더랜드를 제대로 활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분위기 있게 티테이블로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집에 손님이 오신다거나 친구들이 왔을 때에도 오붓하게 차 한 잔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은 수많은 정보가 빠르게 쏟아져 나오는 디지털 미디어 시대가 됐습니다. 이럴 때 책장 한 장 한 장 넘기는 아날로그적인 감성, 1990 원더랜드와 함께 만나보시죠.